어, 안녕하십니까, 라이언 잡스입니다. 예, 오늘은 그 이서아님의 메일을 보고서 어, 어떤 부분이 좀 도움이 될까 이렇게 고민을 하던 중에 좀 마진폭이 좀 상당히 좀 적기 때문에 어, 좀 정확한 타겟팅을 통해서 구매 전환율을 높일 수 있는 좀 마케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바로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바로 이제 블로그 마케팅입니다. 굉장히 좀 친숙하죠? 예, 굉장히 좀 친숙을 하면 친숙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시도를 하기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금방 포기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포기하는 이유는 다 있거든요. 왜냐면 이 블로그 마케팅이 좋다고 해서 한 번씩 이제 블로그 뭐 포스팅도 해보고 뭐 체험단에 의뢰도 해보고 아니면 본인이 파워블로거가 되겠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이제 포스팅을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경우도 있죠. 근데 몇, 대부분 몇 번 포스팅을 하다가 금방 포기를 하십니다. 왜냐면 그 안에 있는 디테일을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뭐 구매 전환율이라든지 아니면 외부 유입이 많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디테일한 내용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이 블로그 마케팅이 정말 극강 효율입니다. 이 블로그 마케팅만큼 좋은 어, 마케팅 수단이 사실 많이 없어요. 어, 왜냐면 대부분 한번 네이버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대부분 이제 뭐 어떤 키워드에서 있는 그 상위 셀러들의 뭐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상위 셀러들은 대부분 다 블로그 마케팅을 합니다. 그 해당 키워드에서는 뭐든지 그 브랜드가 하나씩 이제 상위를 다 먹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만큼 그 상위 셀러들이 바보는 아니거든요. 아무런 효과가 없는 블로그 마케팅을 그분들이 왜 할까요? 분명 효과가 크기 때문에 다들 이런 마케팅을 진행하는 겁니다. 예, 그런 마케팅을 진행을 할 때 바로 이 디테일만 정확히 좀 알고 있으시면 누구나 어, 좀 높은 구매 전환율과 외부 유입을 늘릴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좀 이런 상위 노출 없이 외부 유입 및 좀 구매 전환율을 높일 수 있는 이 블로그 마케팅의 디테일한 부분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이 블로그 마케팅이 가지고 있는 큰 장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어, 집중적으로 좀 타겟팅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예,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 블로그는 각 이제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인테리어를 다루는 블로거, 아니면 이제 패션 의류를 다루는 블로거, 아니면 이제 캠핑 의류를, 아, 캠핑을 좀 다루는 블로거, 이처럼 어, 블로거들은 각 어, 컨셉이 있고, 이 컨셉이 있다는 것은 어, 이 어, 그에 관련된 팬층을 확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잠재적인 구매자들을 확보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어, 그래갖고 만약에 본인이 뭐 패션 의류를 다루는데 갑자기 제 제품을 캠핑을 다루는 블로거들한테 제공을 한다고 하면은 이게 의미가 있을까요? 설사 이 캠핑을 좀 다루는 블로거가 파워 블로거고 인플루언서여서 어, 좀 상위에 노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즉 키워드만 저, 뭐 정확히 주면은 그 블로거는 무조건 상위에 노출할 수 있어. 이게 의미가 있을까요? 물론 상위에 노출하면 의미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효율을 뽑아내기 위한 이 구매 전환율에서는 현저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그 캠핑을 다루는 블로거는 벌써 팬층들이 이 캠핑용품을 구매하거나 아니면 캠핑을 좋아하거나 아니면 캠핑에 대해서 뭐 하여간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캠핑에 관련된 상품을 포스팅해야지 그 팬층들이 그 제품을 보고 괜찮다고 하면은 뭐 댓글을 달아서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링크를 남겨두면 글로 어, 유입이 돼갖고 구매 전환율이 높아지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 캠핑용품을 다루는 블로그에게 뭐 패션 의류를 뭐 제공을 하고, 어, 포스팅을 한다 이러면 이 블로그만 좋은 거예요. 음, 나한테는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뭐 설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위에 노출은 될 수 있겠죠. 근데 구매 전환율은 현저하게 떨어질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드리는 결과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어, 블로그는 각 컨셉을 가지고 있고 이 컨셉에 맞는 상품을 제공을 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이게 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가끔, 어, 대표님들 한번 보세요. 블로그 한번 뭐 검색을 해갖고 블로그를 들어가 보면 이 블로그는 인테리어를 다루는 블로그야. 근데 그 블로거들한테는 가끔 리뷰한 뭐 제품들을 보면은 뭐, 어, 뭐 갑자기 뭐, 뭐 의류 아니면 캠핑 이런 제품들을 제공해갖고 리뷰를 쓴 게 좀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 이게 과연 구매 전환율이 높아질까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예, 그 블로그만 좋아요. 블로거들만 좋은 거예요. 그 블로거들은 그 캠핑 관련된 용품을 사갖고 자기가 쓰겠죠. 그럼 그분들한만 좋은 거예요. 나한테 좋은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본인은 그냥 제품을 제공해서 돈만 뭐 허공으로 그냥 날려버려, 날려버린 거죠. 이게 정말 심플하면서도 가장 중요한 겁니다. 반드시 그 블로그는 컨셉을 가지고 있고 그 컨셉에 맞는 상품을 제공을 해야지 그 블로그가 가지고 있는 이 잠재 구매자들이 구매를 해갖고 구매 전환율이 높아지는 겁니다. 예, 절대 이상한 본인 제품과 컨셉에 맞지 않는 그 블로거들한테 제품을 절대 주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절대 어, 그러지 마시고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것은 이 블로그가 가지고 있는 컨셉에 맞는 상품을 제공하는 것부터 첫 번째다. 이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예. 그래서 이 블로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컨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집중 타격, 내 제품과 맞는 어, 그런 잠재적인 고객들이 있기 때문에 집중 타겟팅을 해갖고 어, 좀 구매 전환율을 높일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제 블로그의 큰 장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고, 이제 앞으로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잠재적인 고객을 좀 확보하고 있는 이런 블로거들에게 제품을 제공하고, 또 이제 검색 엔진에서 이제 본인들의 본인들이 원하는 그 키워드에 좀 상위에 노출을 시켜갖고 구매 전환율 및 이제 외부 유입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부분 이제 본인들이 어, 블로그를 운영하는 파워 블로거일 가능성은 거의 없기 때문에 체험단에 좀 의뢰해갖고 본인들의 상품을 좀 노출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때 대부분들이 아마 어, 업체의 제품을 의뢰하고 어, 업체가 알아서 해주겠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좀 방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바로 여기서 디테일한 격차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기서 디테일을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즉, 내가 돈을 썼으면 이 돈을 좀 뽑아내기 위해서 반드시 충분한 노력을 하셔야 돼요. 어, 본인이 좀 돈을 썼으면 어, 상위에 노출을 시킬 수 있는 이 가이드라인을 세팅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좀 상위에 노출을 시킬 수 있는 이 키워드가 탑재가 된 어, 상품명을 만드실 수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어, 체험단에 의뢰를 했으면 이제 다 모집을 하면 이제 리스트를 받는데 그 리스트 중에 어, 블로, 어떤 블로그가 좀 상위에 노출을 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이 부분을 검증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 부분을 본인들이 검증을 하실 수가 있어야지 돈을 쓴 만큼 극효율을 뽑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전혀 모르고 그냥 업체, 체험단 업체가 뭐 알아서 해주겠지 이런 식으로 방관을 한다? 그러면 방금 처음에 언급한 것처럼 본인들이 이제 블로그 마케팅을 한두 번 정도 포스팅을 해보다가 어, 아무런 효과가 없네, 구매 전환율이 전혀 없잖아, 이런 식으로 하면서 포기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이런 일이 없도록, 아니 없도록, 그리고 또 해결할 수 있도록 오늘 제가 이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정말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언급한 이 세 가지만 정확히 숙지하시고 어, 할 수 있다고 하시면 이 블로그 마케팅을 통해서도 굉장히 큰 어, 구매 전환율을 높일 수 있고, 아, 왜 상위 셀러들이 여전히 이 블로그 마케팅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지, 그리고 왜 어, 대부분의 이제 브랜드들이 여전히 블로그 마케팅을 하고 있는지를 아시게 될 겁니다. 첫 번째 이제 예, 어, 먼저 이제 상위에 노출을 시킬 수 있는 이 가이드라인을 좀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이 가이드라인을 작성하시는 방법은 이게 어, 다른 분들이 이제 이야기하는 것을 맹신하지 마시고 본인이 직접 상위에 노출되어 있는 이 블로그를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하면은 이제 상위에 노출이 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좀 확인을 하셔야 되거든요. 예, 이 부분을 확인하시는 방법은 본인이 직접 들어가서 그냥 확인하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제 Where is First라는 이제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이 키워드 마스터에서 이제 본인이 원하는 키워드를 한번 검색을 해봅니다. 본인이 노출을 지금 원하는 키워드를 검색을 해보시면 되는데, 이때 저 같은 경우는 좀 가전제품을 좀 많이 다루기 때문에 어, 항상 그랬던 것처럼 온풍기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온풍기를 치면 어, 우선 총 검색량과 이제 발행수가 나오죠. 어마어마하죠. 예. 이건 너무 경쟁 강도가 높다는 것을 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을 우선 넘어가고, 오늘은 어, 지금은 이제 가이드라인을 작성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니까 이 부분 블로그 순이거든요. 이게 지금 상위에 노출되어 있는 블로그예요. 그 여기에 직접 들어가셔갖고 어떤 식으로 블로그를 작성을 하면 상위에 노출이 될 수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때 보시면 보시는 거예요. 이 사진과 이제 영상이 몇 개 있고 글자가 또 어, 어떤 식으로 조금 작성이 되어 있고 글자 수는 몇 개 있는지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보시면 자 보시면 어, 자 사진이 하나, 두 개, 그 사진당 글이 써 있습니다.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어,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어, 열아홉, 어, 스물, 스무 개 하고서 영상이 하나 이렇게 첨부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럼 보시면 그리고 영상, 아, 영상이 아니라 사진 하나당 이렇게 글을 써놨죠. 이런 식으로 좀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좀 작성을 했더니 상위에 노출이 되어 있더라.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나도 작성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좀 가이드라인을 작성을 하면 상위에 노출을 시킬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럼 보시면 상위 노출 가이드라인, 상위 노출 가이드라인, 이게 본인이 이렇게 작성, 쓰는 거예요. 어, 그러면 사진은 어, 이십 장 이상이어야 됩니다. 십 장 이상. 그 영상 한 개, 그 다음에 영상 한 개당, 어, 한 개당 좀 디테일한 설명, 설명을 추가. 예, 이런 식으로 좀 가이드라인을 작성하게 되면은 상위에 노출을 시키는데 좀 최적화된 블로그를 만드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분만 그러냐? 그럼 다른 사람도 한번 검증을 해봐야겠죠? 한 명만 이렇게 검증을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두 번째, 이 사람의 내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비슷하게 출발을 하죠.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열한 개, 열둘, 열세 개, 열네 개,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개. 스무 개. 이 사람도 영, 이 사람도 사진을 스무 개를 첨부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하게 좀 사진 하나당 이렇게 글을 써놨죠. 어, 이런 식으로 좀 가이드를, 이런 식으로 좀 작성을 하면은 상위에 노출을 할 수 있겠구나. 어, 이런 분들은 보면 영상이 추가가 안 돼 있습니다. 어, 하여간 사진은 스무 개 이상이에요. 동일하죠. 다른 분도 한번 볼까요? 대부분 순위권에 있는 사람들은 사진이 이렇게 이십 장 이상일 거예요. 보시면 비슷하죠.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두 개, 스물두 개에다 지아이에프 하나 있고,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개, 스물여섯 개나 됩니다. 스물여섯 개. 그럼 이분은, 어, 이, 그러면 이십 장 이상 영상, 그리고 영상 하나 있고, 여기서 이제 지아이에프만, 지아이에프만, 지아이에프만 한 개 정도 더 추가하면은, 아, 이게 사진 하나, 이미지 하나, 이렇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이드라인을 작성을 하면 되는 거군요. 어, 본인 제품을 이제 제공을 할 때 이제 가이드라인을 이제, 어, 블로거들한테 이제 전달을 해야 되는데, 이럴 때, 어, 사진 이십 장 이상, 그리고 영상 하나 이상, 그 다음에, 어, 지아이에프 하나 이상, 이런 식으로, 어, 반드시 가이드라인에 이런 내용을, 어, 포함시켜 갖고 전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 내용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요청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되면 이 가이드라인대로 이제, 어, 블로거들이, 어, 작성해갖고 이제 포스팅을 하게 되면은 이제 상위에 노출이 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네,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상위에 노출을 시킬 수 있는, 어, 키워드를 찾으셔야 됩니다. 이 키워드를 찾으실 때, 어, 대부분 우리가 이제 체험단에 좀 맡기기 때문에 이 체험단에 있는 블로그가 알아서, 블로거들이 뭐 알아서 키워드를 찾아갖고 잘 탑재시켜갖고 상위 노출시켜주겠지, 이런 식으로 방관을 하시면 안 됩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보-, 어, 이 블로거들은 대부분 사실 상품을 제공받아서 본인들이 사용을 하면 되기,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위에 노출을 꼭 시켜야 되는 의무는 없습니다. 그분들이 잘 포스팅을 뭐 제품을 제공받아갖고 포스팅만 좀 잘 해주면 되고, 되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 상품을 상위에 직접적으로 노출시켜줄 의무는 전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반드시 내 제품이 구매 전환율이 잘 일어나고 외부입이 잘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본인들이 제품에 대한 키워드를 소싱하셔갖고 제공을 해야 됩니다. 이래야지 상위에 노출이 될 수 있어요. 절대로 블로거들이 알아서 해주겠지, 이런 식으로 안일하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키워드를 좀 찾는 방법은 어, 아까와 똑같습니다. 근데, 어, 키워드를 찾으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대형 키워드를 찾는 것이 아니라 여기 또한 제가 뭐, 뭐 쇼핑, 네이버 쇼핑 뭐 키워드를 찾는 것처럼 세부적으로, 즉 사이즈를 좀 줄여 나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큰 조회수와, 어, 발행수를 가지고 있으면 사실 엄청난 이제 최적화된 블로그가 아니고서야는 사실 상위에 노출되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어, 세부적으로 좀 키워드를 좀 나누셔갖고, 어, 제공하는 게 좋습니다.
예, 이럴 때 또 하나 좀 팁을 드리자면, 어, 어느 정도 본인이 좀 키워드를 좀 찾았다고 하시면 이 키워드가 이 본문에서도 노출되면 굉장히 좋거든요. 뭐 많이 노출되면 좀 그렇지만 이게 너무 중복되면 사실 좀 마이너스가 될 수 있지만 어느 정도 이 본문에 이 본인이 좀 상위에 어, 노출시키려는 이 키워드가 본문에도 어느 정도 좀 노출이 되어 있으면 이게 검색 엔진에서 걸리기 때문에 어, 좀 상위 노출하는데 좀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 요거를 좀 하나의 좀 팁으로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어, 이제 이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어, 본인이 만약에 블로그를 운영해서 작성을, 어, 포스팅을 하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좀 최적화된 블로그를 가지고 있는 이런 블로거들한테 이제 키워드를 좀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검색수가 최소 한 이천 이상인 검색수를 가진 게 좋습니다. 그 이하면 좀 외부 유입을 좀 기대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도 최소 이천 이상인, 어, 검색수를 가진 블로그, 어, 좀 뭐냐, 키워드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됐습니다. 이렇게 기준을 잡고서 이제 소싱을 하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대형 키워드는 사실 상위 노출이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좀 세부적으로 나눠야 된다. 이 세부적으로 나눌 때는 좀 제품의 컨셉에 맞게 나누는 게 가장 좋아요. 보면 뭐 사무실, 사무실 온풍기, 예, 이런, 이걸 검-, 이런 식으로 이런 키워드를 좀 쓰셔도 되고요. 문서수, 그 다음에 뭐 조회수, 이거 괜찮죠? 음. 어, 뭐 문서수가 많긴 한데, 아, 뭐 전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나누셔야 돼요. 캠핑, 뭐 온풍기, 이런 식으로, 어, 제, 뭐 키워드를 세분화 시켜야 됩니다. 그래야지 좀 상위에 노출시킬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올라가요. 이런 대형 키워드에는 노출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해주시면 되고요. 뭐 이렇게 세부적으로 좀 많이 나누시면 되죠. 예, 뭐 캠핑 온풍기, 사무실 온풍기, 뭐 아니면 또 뭐 업소용 온풍기, 예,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예, 이런 식으로 좀 세부적으로 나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이거 괜찮네요. 업소용, 업소용 뭐 온풍기 같은 경우에는, 예, 이런 식으로 좀 키워드를 좀 세부적으로 나눠갖고 소싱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키워드가 어디에 위치해 있어야지 좀 상위 노출이 좀 유리할까요? 바로 제목을 짓잖아요. 어, 뭐 예를 들어갖고 사무실 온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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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브랜드, 브랜드명, 뭐 브랜드명, 어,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아니면 브랜드명 쓰고 이 뒤에 사무실 메인 키워드 사무실 온풍기가 위치하는 게 좋을까요? 어떤 게 좋을까요? 무조건 제목을 쓰실 때 있잖아요. 이 메인 키워드가 앞으로 오셔야 됩니다. 이 메인 키워드가 앞으로 오셔야지 이 네이버 검색 엔진에서 아, 이 첫 문단에 있는 이게 메인 키워드라고 인식을 하고 이걸로 상위 노출을 잡습니다. 이걸로 노출을 잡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블로그 하실 때, 어, 이 메인 키워드가 반드시 앞에 있어야 돼요. 예. 반드시 앞에 있고 뒤에 좀 꾸며주는 그런 말들이 있으면 좋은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어, 좀 상위에 노출되기에 확실히 좀 유리하다. 이 부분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조금 이제 본인이 노출시키고자 하는 이런 메인 키워드를 탑재한 상품명을, 어, 이제 블로거들한테 전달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상위 노출이 보다, 어, 높이 올라가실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네, 이제 마지막은 이제 그 블로그가 상위에 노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어, 그 블로그의 컨셉이 내 제품과 맞는지 이 부분을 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 블로그 컨셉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중요합니다. 이 블로그 컨셉하고 내 제품이 맞아야지 이 블로그가 가지고 있는 팬층에 내 상품을 팔아 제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처음에 말씀드렸기 때문에 좀 더 좀 강조하지 않겠습니다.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합니다. 근데 블로그 컨셉이랑 내 제품은 반드시 일치가 되어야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음, 이제 그 체험단에 이제 어, 의뢰를 하고 이제 모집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블로거들의 리스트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 사이트에서 그 리스트를 직접 확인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엑셀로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 블로그를 일일이 보시면서 이 블로그가 과연 상위에 노출을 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예, 예를 들어 갖고 하나 아까 우리가 본 블로그 하나 있죠. 예, 이분 하나 보겠습니다. 차량용 무선 청소기가 있어요. 이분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메인 키워드가 가장 앞에 있죠. 이분 보나마나 능력 있는 분이에요. 보나마나. 이분은 보나마나 파워블로거인 이유가 있는 겁니다. 보나마나예요. 이분은 잘하시는 겁니다. 보나마나. 자, 볼까요? 아, 잠깐만 한번 볼게요. 차량용 무선 청소기. 차량용? 차량용 무선 청소기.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분이 과연 상위에 뜨는지 안 뜨는지 보겠습니다. 블로그를 했을 때 뜨죠. 첫 번째는 아니지만 두 번째 이분이죠. 이분이죠. 이분 맞죠? 예. 이런 것처럼 직접 예, 이분이 리뷰하고 있는 내용이 있을 거예요. 이 리뷰하고 있는 거를 들어가셔갖고 이분이 리뷰했던 상품을 봅니다. 보면서 이 메인 키워드를 찾아갖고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네이버에서 검색을 했을 때 상위에 노출이 된다. 이분은 상위에 노출할 수 있는 최적화 블로그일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노출하는지 내가 말을 많이 안 해줘도 이미 알고 있는 분이에요. 이런 분들한테 솔직히 어, 제품을 의뢰하면 굉장히 쉽죠. 깔끔하고 이분이 어떻게 보면 나보다 더 블로그를 하시는 분들은 훨씬 더 전문가잖아요. 이분은 뭐 하나만 말해줘도 충분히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이런 분들하고 좀 co-op하면 확실히 시너지가 굉장히 크겠죠. 이런 분들하고 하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이랑. 예, 반드시 이 제품에 대한 리스트를 받으시면 일일이 이 사람들이 했던 리뷰를 들어가셔갖고 그 리뷰 속에 있는 메인 키워드를 잡아갖고 한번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세요. 이 제품이 상위에 뜨는지 안 뜨는지, 상위에 뜬다고 하면은 이 블로그는 충분히 상위 노출시킬 수 있는 최적화된 블로그일 뿐만 아니라 능력이 되시는 분들입니다. 예, 이렇게 어, 체크를 하시고 이제 모집이 된 어, 이렇게 이제 모집된 인원들 중에서 이렇게 이제 블로그의 그 능력을 검증을 하시고 난 후에 최종적으로 어, 본인이 이제 노출을 시킬 블로그를, 아, 제, 제품을 제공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러면 어, 그냥 본인이 그냥 업체에 어, 맡겨갖고 그냥 업체가 알아서 해주겠지 하는 것처럼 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요즘, 아, 갑자기 이게 번외적인 얘기인데요. 요즘 클리스만, 아, 클리스만인가요? 어, 클리스만 맞나요? 요즘 이제 제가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축구를 계속 보는데, 어, 이 클리스만 같은 경우는 이제 선수들한테 의존을 하는 거죠. 선수, 뭐 이강인, 손흥민한테 뭐 전술적인 지시를 내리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나 이거 해줘.
야, 니네가 능력이 되니까 알아서 해. 손흥민, 어, 이강인, 황희찬 니네들이 알아서 해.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들이야. 이런 식으로 전술적인 지시가 없는 타입이잖아요. 만약에 본인이 이 블로그가 블로거들한테 아무런 지시, 전술적인 지시를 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어, 뭐 가이드라인, 상위 노출이 될 수 있는 키워드, 아니면 뭐 이 블로그의 능력을 검증, 이런 걸 하지 않고 전술적인 그런 지시를 전혀 하지 않고 그냥 제품만 제공해 주는 겁니다. 그래 놓고서 상위에 노출이 어, 상위 노출 좀 시켜줘, 해줘, 예, 이런 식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걸 좀 하면 안 되잖아요. 본인이 돈을 썼으면 그만큼 뽑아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방금 제가 언급한 것처럼 이 세 가지는 반드시 본인이 하셔갖고 어, 제품을 제공을 하셔야지 상위에 노출이 되고 이 노출로 인해서 외부 유입 및 구매 전환율을 많이 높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래야지 어, 블로그 마케팅을 제대로 했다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오늘은 이렇게까지 해갖고 이제 구매 전환율이 높은 어, 블로그 마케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고, 한번 적용을 하셔갖고 어, 좋은 성과를 한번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라 사실 어, 체험단에 의뢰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지만 본인만의 좀 강점이 될 수 있는 마케팅 채널을 하나 가지고 가는 것도 굉장히 좋거든요. 어, 본인이 이 온라인 사업을 계속해서 영위할 거라면 어, 본인만의 좀 제품의 컨셉에 맞는 이 마케팅 채널을 가지고 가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예, 뭐 틱톡이 됐든 뭐 유튜버가 됐든 아니면 뭐 블로그가 됐든 뭐 인스타가 됐든, 예, 본인 제품 컨셉에 맞는 마케팅 채널 하나 정도는 키우시는 게 정말 좋고, 앞, 뭐 처음에는 이 키워나가는데 굉장히 더디거든요. 저도 하나 채널을 키우고 있지만 처음에는 굉장히 더뎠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좀 애정을 쏟고 좀 시간 날 때마다 뭐 맨날 하면 좀 지루하잖아요. 예, 좀 지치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뭐 이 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영상이나 아니면 뭐 글을 쓴다거나 계속해서 업로드를 하다 보면은 추후에는 분명히 그 안에서 시너지가 대단할 거라고 저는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고 또 확신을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대표님들도 이 온라인 사업을 좀 계속 하겠다고 하시면 반드시 본인만의 마케팅 채널 하나는 키우시는 것을 제가 꼭 추천드리고 권장드립니다. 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앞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 업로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